760번 우리 도형으로 좀 접근해 봅시다. 일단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데요. 여기 지금 주어진 걸 보면 얘가 지금 y는 2x, 얘가 지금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야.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죠. 그게 여기가 지금 일단 직각된다는 얘기겠죠. 자, 그랬을 때 얘가 이등변이 되려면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은 수밖에 없지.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보냐면 여기서 교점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보는 거예요. 수직으로 내려보시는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우리 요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각을 동그라미라고 하면 여기가 우리가 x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항상 몇 도가 돼야 되죠? 90도가 돼야 되죠? 동의하시죠? 자, 그래놓고 여기를 봐봐, 여기를. 여기 보면 여기가 지금 90도야. 그럼 여기가 동글뱅이면 나머지 네가 뭐일 수밖에 없어? X일 수밖에 없는 거지. 다 더해서 180 돼야 돼. 너 이미 90이야. 그럼 둘이 더해서 90 돼야 되니까 동글뱅이라고 하면 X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죠? 그럼 여기 X라고 하면은 넌 자연스럽게 동글뱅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. 자, 그 상황은 여기 있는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무슨 관계겠어요? 합동이겠죠? 자, 빗변 길이 같고 직각 있고 나머지 각들이 같아. RHA 합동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죠? 합동이라고 했을 때, 자, 우리 요 점, 요게 지금 y는 2x 위의 점이니까, y는 2x 위의 점이니까 여기 x좌표를 a라고 하면 y좌표는 2a가 되겠지. 그럼 요 길이가 지금 a가 되면서 요 길이가 지금 2a가 되는 거잖아. 맞아요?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게 합동이니까 요 길이는 2a가 될 거고 요 길이는 a가 되는 상황이겠죠. 자, 그랬을 때 어차피 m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니까 m의 기울기 이게 또 평행선을 또 그어주세요. 수직으로 그어주면 지금 이 전체 길이가 몇 a죠? 길이가 2a, a니까 이 전체 길이가 3a. 자, 요 전체 길이가 지금 2a인데 요만큼 길이가 a래. 나머지 요만큼 길이가 a 되겠죠. 그래서 기울기라는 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3a분의 a. 기울기는 얼마다? 3분의 1이다. 그래서 m의 값은 3분의 1이다. 이런 식으로도 구해볼 수 있겠죠. 괜찮죠?